안녕하세요. 임펙트 박상욱입니다. 오랜만에 글을 올립니다. 어, 제주도 왔어요. 오늘 날씨가 꽤 안 좋습니다. 제주도에 지금 용담동에 왔고요. 여기 창용카센터에 왔고, 지금 ATF 글라스 신형으로 외부 배출도 할 수 있고 다 되는 전자동 장비 들어왔고요. 지금 사장님은 에이티에프도 사신 지 얼마 안 됐고 냉각수 사신 지 얼마 안 됐는데 같이 되는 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포터도 안 되고 에이투 엔진도 안 되고 A 엔진도 잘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지금 스타렉스 작업했어요. 지금 이 상태에 있는 이 냉각수 상태를 가지고 저는 진공으로 작업해서 교환을 한다. 물론 됩니다. 물론 되는데 한 시간 반, 두 시간 작업해서 갈아주는 거는 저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순환으로 작업을 했고요. 순환을 했을 때 뭐 이십 분 걸렸나요? 깨끗한 물로 세척을 하고 신냉각수를 지금 들어간 게 한 칠 리터 정도 들어갔네요. 들어가서 교환했습니다. 자, 제주도 용담동에는 뭐 차주분들 계시면 이쪽으로 오십시오. 오시면 냉각수 교환 겨울철에도 많이 하셔야 되고 여름철에는 더 많이 하셔야 되고 하시니까 오셔서 가시고. 사장님 편하시죠? 사장님 <laughs> 어떻게 안 되시는데, 안 되셨는데.
아, 너무 괜찮습니다.
<laughs> 너무 괜찮아요. 너무 편하세요. 편하시니까 여기 제가 올려놓겠습니다. 오시면 여기 동네 분들 많이 오시는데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하세요. 자, 주소도 제가 전화번호도 따로 올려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